이제 맛집 검색은 일 분 맛집.
안녕하세요, 일 분 맛집입니다. 맛집을 찾을 때 블로그 인스타 광고에 지쳐 제가 직접 솔직한 리뷰를 해보고자 일 분 맛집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이 채널에서 지역과 음식명으로 검색을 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부천역 근처에 있는 이반장 부대찌개에 나와 있습니다. 전날 술을 마셔서 해장이 필요했는데 얼큰한 부대찌개로 알려져 있길래 궁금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이 가게를 들어서면서 좀 인상 깊었던 것은 바로 내부 분위기였습니다. 바로 비지엠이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최신가요 등이 비지엠으로 나오는 가게가 아니라 은은한 고퀄리티의 팝송이 흘러나와 좋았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인 메뉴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얼큰한 맛을 따로 요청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약간 매콤한 수준이 아니라 정말 얼큰하게 찌개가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얼큰한 맛으로 부대찌개를 주문했으며 라면 사리를 추가했습니다. 밑반찬입니다. 숙주나물 볶음, 오뎅 볶음, 깍두기, 콘샐러드가 나왔는데요. 그냥 무난한 밑반찬이었고 특히 오뎅이 푸석하지 않은 바로 볶아져 나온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자, 주문한 부대찌개가 나왔습니다. 라면 사리를 추가했더니 일 인분 치고 꽤 넉넉한 양이었는데요. 부대찌개는 송탄식 부대찌개가 아닌 의정부식 부대찌개였는데요. 햄의 양은 살짝 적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내용물은 오뎅, 비엔나 소시지와 각종 햄, 파, 양파 등 일반적인 부대찌개의 내용물이었습니다. 밥은 이렇게 작은 양은 냄비에 담겨 나왔는데 일반적인 공깃밥의 양보다는 좀 더 많은 양이었습니다. 정말 인상 깊었던 것은 국물이었는데요. 칼칼하니 얼큰하고 느끼하지 않은 국물 맛이었습니다. 캡사이신으로 칼칼한 맛을 낸 느낌이 아니라 넓게 퍼지는 기분 좋은 얼큰함이었습니다. 국물은 달지 않고 햄의 육수가 적절히 배어나온 감칠맛이 도는 맛이었고 국물을 먹자마자 바로 밥 한 공기를 더 시킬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국물 맛이 좋았습니다. 보통 부대찌개는 약간 기름지고 비주얼만 빨간 부대찌개들을 많이 접했었는데 진짜 칼칼하고 얼큰한 맛이 강해서 인상 깊었습니다. 이 집에 오지 말아야 할 이유는 한 가지이고 와야 할 이유도 한 가지입니다. 오지 말아야 할 이유는 맛이 진하고 살짝 느끼한 감이 있는 송탄식 부대찌개는 아니라는 것이고, 와야 할 이유는 의정부식 부대찌개 중에서도 인상 깊은 칼칼한 국물 맛이 훌륭하기 때문에 햄의 진한 향과 함께 꽤 얼큰한 부대찌개에 국물을 맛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립니다.